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저희가 이제 캐리비안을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광리랑 같이 캐리비안을 갈 거고요. 지금은 아홉 시가 조금 넘었고 지금은 출발하고 있습니다. 출발하고 있고, 어, 이따가 캐리비안에서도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으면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헷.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음, 이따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제 캐리비안이 곧 도착합니다.
Hey, 럽스기루.
에이.
럽스기루 이러는데 그래서 럽스기루.
아, 여러분들 subscribe please
Subscribe and please uh, press the like buttons and please enjoy my videos and please uh, take the comment please.
and comment. Yeah.
Yeah. 아, 皆さん、어, 어, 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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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してください。 어, では、うん、では、うん、悪いは、プッシじゃなく、プッシしなけれ、しない、しないでください。うん。
Okay. Bye bye. 이따 봐요.
バイバイ。いい、like してください。
여러분들, 에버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Hey.
Hey, love to you.
에버랜드 지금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Oopsie.
저희 좀 걸을, 아, 저기 계단 올라가서 가면 되는구나.
I'm oopsie pussy. Oopsie sexy pussy.
이야, 여러분들,
Caribbean Bay. Oh my god.
저희가 엉망진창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 얼굴만 지금 <laughs> 나오고 있어서.
대박사 뒤집어져.
그치. 얼굴만 나와서 오늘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긴 안 보이는데 이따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Hey.
저희는 오후, 오후권 끊어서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두 시 반부터 들어갈 수 있대요, 광리씨.
Oopsie. 아니요.
네, 두 시 반부터 입장 가능하대요.
어, 여기서 할 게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먹을 것도, 먹을 것도 지금 안 열지 않았어?
그러게.
어, 뭐가 보이는 게 하나도 없네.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한번 이렇게 저희도 이따가 수영복 입고 남자를 꼬셔.
힘들어.
<laughs> 광리는 이런 옷 입었어. 밑에 바지도 수영복 입었고, 그쵸?
어떠세요?
뒤집어져요. 수영복. 어우, 짧아.
Hey.
딱 달라붙는 수영복.
남자들.
남자들, 남자들, 탕탕탕.
바다에게로 와. 이러다. 남자들 엉덩이를 팡팡팡.
근데 이거 여자들, 아니 이거 엄, 어머니 보시지 않아?
남자들. 어머, 잘라, 잘라, 잘라. 고추 잘라.
<laughs>
잘라.
<laughs> 잘라야겠다, 이거.
고추 잘라.
<laughs>
고추 잘라.
자, 여기는 바로 앞에는 그거던데? 에버랜드. 에버랜드 옆에 캐리비안 아니야?
저 그 노래 듣고 싶어요.
어?
저 꼬맹이의 고백 한번 들어볼래요.
꼬맹이 고백이요?
네, 저 있거든요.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그럼.
나나나나나나나 한 음이던데 보니까 다 다들 음이 똑같던데.
맞아. 아침부터 저녁까지 꽉 찬 머릿속 누나 생각만 나면 이러면
어? 어, 어딨더라? My 아이폰.
짜자자. 제가 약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네, 일도 안 보이죠? 네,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노래가 없나봐요.
어, 어디였지?
우리 그냥 브이로그, 브이로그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노래를 불러 들어볼까요? 헤이.
바지가랑이보다는 안 좋은데요?
<laughs> 몇 년 전 노래, 몇 년 전 노래.
제 몇 년 전보다 안 좋은데요?
응. 그래도 나 한때 이거 노래 음원 계속 들었었는데.
좋아서?
어. 그 랩 부분이 좋았어. 산머리 써 내가 멍청이 같아 원망하지만. 느낌있게 찍고 싶은데 느낌있게 안 찍혀. 뭐 여러 뭐라도 춤춰봐.
네, 떴다.
진짜 분량 좀 뽑아봐. 헤이, 엉덩이 팡팡팡 남자들은 냠냠냠 입술을 팡팡팡 내 입술을 갖다 대. 오, 날씨 더워요.
I'm pussy.
예, 이제 곧 도착하는 것 같아요.
I like thick and big and big.
이야.
Oh my god.
<laughs> 애기들 쳐다보고 있어.
I'm sexy pussy.
하이틴스럽게 가봐. 하이틴스럽게.
여기 약간 미국 같아, 미국.
그치, 하이틴스럽게.
Hi guys, today we are going to amusement park.
Hi, there is.
Oh my god.
Yeah.
I'm really, I'm really, really glad today.
Yeah.
Uh, now we are going to water park first.
Yes, it's Caribbean
Here is uh, Korean,
Park, Korean water park.
you know, Korean uh, Seoul, Seoul's uh, nearby, a huge water park in Yongin.
Yeah. Yeah. 어.
His name is, yeah, it's Samsung's.
Yes.
I like Samsung money.
오케이.
I like 이재용.
<laughs> 와, 이제 보다다.
이재용, I love you 쿵쿵.
와, 사람 개 많아. 자, 짜자잔.
여기 고복이는 새끼 어딨어? 우리 같은 크롭 입고 와야지.
그치. 여러분, 여기 에버랜드고요. 에버랜드 옆에 캐리비안에 있습니다. 캐리비안.
엉덩이 팡팡팡. Hey.
헤이.
바지가랑이, 바지가랑이?
그럴까?
바지가랑이? 바지가랑이 들자, 바지가랑이.
그래.
어.
아, 나 화장실에서 옷 좀 갈아입어야겠다.
와. 물어보자, 한번. 어, 어디, 어디 캐리비안인데?
저기야, 저 나 캐리비안 격해. 저기야.
어?
저기로 가면 돼. 봐봐, 저기 보이네, 캐리비안. 거기네.
이거 벗을까, 이거?
어? 그래, 벗어.
어.
<laughs> 할 수만 있다면 벗어봐. 어, 벗어봐.
이러, 이러, 이러고 다닐래.
<laughs> 아, 약간 가슴 보일랑 말랑?
어.
까랑이.
헷갈리게 하지 마.
하지마. 바지 까랑이.
Hey,
이제 곧 도착했습니다.
I'm busy girl.
곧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캐리비안이고요, 여러분들.
Hey, Queen.
지금 러빙, 지금 러, 저희 지금 캐리비안이고 아까 전에 여기 식당 왔는데 많은 분들이 알아보셨더라고요.
Hey. 어. 잘생겼다, 우리 예쁘다고.
맞아요. 우리, 우리 링코, 우리 그 뭐지?
섹시하다고. 링콩 언니보다 예쁘다고.
<laughs> 맞아요. 그렇게 들었어요.
Hey, love you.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저희가 이따가 틱톡도 찍고 아마 파도풀에서도 그 <clears throat> 놀러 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Pussy. 야, 잘생긴 오빠들 만나야지. 말해 뭐해. 엉덩이 팡팡팡 남자들은 냠냠냠 내 입술은 탕탕탕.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틱톡, 틱톡 영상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잘생긴 남자분들 디엠 주세요.
안녕.
어리야.
겁내지 말고 이리야. 안 해요. 어머 언니. 겁내지 말고 이리야.
누난 너무 예뻐 그녀를 보는 난 미쳐. 하지만 이젠 지쳐. Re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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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을 할켜.